반갑습니다. 김지영 목사입니다. 여러분은 후대를 위한 플랫폼이요, 파수망대요, 안테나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아이를 기르시거나 또는 교회에서 어린이들을 가르치는 이 일이 지금 당장 어떤 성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고 보잘것없는 일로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나의 그 한 번의 기도가 미스바 운동으로 연결이 되었어요. 요게벳의 한 번의 믿음의 결단이 이스라엘 출애굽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후대를 위하여 세우신 플랫폼이요, 파수망대요, 안테나입니다. 오늘 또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언약의 말씀을 우리 후대에게 증거하며 하나님 앞에서 가장 실속 있는 사역을 하는 우리 부모님들, 교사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6월 2과 근심케 한 사람을 용서하라 이 말씀으로 함께 성령인도 받고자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통하여 전국과 세계 그리고 237 나라의 모든 렘넌트 사역자들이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시공간 초월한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6월의 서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서론과 결론은 같은 내용을 반복하자고 했어요. 왜냐하면 서론과 결론 내용이 가장 중요하고 또 약간 어렵기도 하기 때문에 4주, 5주 계속해서 서론과 결론은 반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적 질병시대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영적 질병시대인가요? 육신적으로는 점점 발달하고 점점 풍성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영적인 힘은 점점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어떤 나만의 집중력이나 재능을 가지고 성공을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가짜 성공자라는 겁니다. 영적인 힘이 없는 영적 빈곤에 시달리고 있어요. 그리고 약 90% 대부분의 사람들은 삶의 규모나 그리고 집중력 부분도 현저하게 떨어져 버렸어요. 영적으로 갈등하고 혼란 상태에 있기 때문에 가장 근원적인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힘이 없고 또 영적 지혜가 없다면요, 결국은 여러 가지 정신의 문제로 이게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울에 시달리고 있고 공황장애, 조울증, 그리고 좀 가까운 걸로는 불면증, 집중력 저하, 많은 사람들이 이런 정신 문제에 시달리고 있어요. 특별히 우리 어린이 렘넌트들 같은 경우에는 중독이라는 부분이 현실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디지털 기기, 스마트폰, 인터넷 이런 디지털 기기와 게임에 지금 중독되어 있고 유튜브에 중독되어 있는 상태예요. 원래 중독이 되었을 때 본인은 그걸 못 느낍니다. 언제든지 끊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이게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 하루 아니면 단 한 5시간 이 정도라도 내가 이걸 끊으려고 하면요, 굉장히 힘들어요. 힘들다는 게 이미 중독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 뇌에 각인되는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나의 영적 상태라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30분 동안 예배드리면서 너는 세계복음화의 주역이야 이렇게 복음의 메시지를 들어도요, 이것이 나의 뇌에 각인이 되지 않고 주변의 어른들이 너 그래서 네가 렘넌트라고 할 수 있겠니? 너는 이런 것도 못하고 너의 행동을 봐? 이런 부정적인 말을 하면요, 그것이 나의 뇌에 각인이 되는 거예요. 게임을 하거나 유튜브를 볼 때 이런 자극적인 영상들이 내 뇌에 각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 그것이 나의 영적 상태가 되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 주일날 교회 다니는 그 자체가 영적 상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단 5분이라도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고 정말 내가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의 자녀, 난 세계복음화의 주역, 이렇게 믿음이 생길 때 그것이 나의 뇌에 각인이 되는 거고 나의 영적 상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영적 상태라는 것은 우리 렘넌트들의 평생을 좌우하며 눈에 안 보이는 영원한 보좌와 연결될 수도 있고 영원한 지옥과 연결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배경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의 평생과 그리고 영원한 것과 연결되는 영적인 배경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냐? 지금 나의 뇌에 무엇이 각인되고 있냐? 여기에서부터 좌우되는 거죠. 그래서 6월에 서론이 뭐냐면요, 절대 실패하지 않는 영적인 힘을 가져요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영원히 실패하지 않는 영적인 힘을 가질 수 있을까요? 하루에 단 5분이라도 하나님은 누구시며 나는 누구인가? 그래서 393 기도입니다. 조용히 호흡하고 마음을 가라앉히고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 또 나와 함께 하시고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내게 호흡하면서 각인하는 이 393 기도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실제로 내가 무언가에 중독이 되어 있고 세상의 다른 것들이 내 뇌에 각인이 되어 있으면요, 호흡 자체가 어렵습니다. 호흡을 할 정도의 안정된 정서 상태가 이미 안 되어 버려요.
어른이 되면 이 육신의 상태가 이미 중독에 쩔어서 호흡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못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아직 어렸을 때에 하루에 5분이라도 조용히 호흡하면서 내 마음과 생각과 나의 육신이 하나님께로 집중되고 그 영적인 안정됨을 누리면서 하나님은 누구시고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떠한 보좌의 축복을 받은 존재인가? 나는 앞으로 목회자 시대, 중직자 시대, 렘넌트 시대, 3시대를 이끌어 나갈 응답의 주역이다. 이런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올바른 각인의 내 뇌에 각인되고 나의 영적 상태가 되고 영원한 보좌의 축복과 연결되는 이런 응답받는 6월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관련된 영상을 짧게 짧게 좀 찾아서 보여주세요. 호흡에 대한 영상 또는 이런 뇌 또는 도파민네이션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영상을 찾아보시면요. 짧고 우리 아이들에게 도움될 만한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6월의 공과는 이렇게 네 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2과 근심케 한 사람을 용서하라 이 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영적인 힘이 있어야 가능해요. 그래서 용서는 그 사람의 그릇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나 자신이 영적인 힘이 없으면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상처받고 원망하고 사람을 미워하면서 교회는 다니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그 영적 상태는 지옥 같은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번 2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근심케 한 사람을 용서할 수 있을까요? 내게 상처 주고 나를 고통스럽게 만든 사람을 어떻게 미워하지 않고 용서할 수 있을 만큼의 힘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1대지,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가장 먼저 가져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 무엇인가? 이걸 먼저 알아야 돼요. 이걸 먼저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그 첫 번째가 그리스도의 구원입니다. 에베소서 2장 5절에서 8절에 보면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은혜가 뭔가요? 은혜는 아무 조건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어떤 조건을 걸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왜 조건을 걸지 않으셨을까요? 우리는 단 한 사람도 그 조건에 부합될 만한 그런 걸 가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이 은혜라는 거는요, 갚을 수 없는 큰 사랑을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 조건 없는 사랑을 은혜라고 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무 조건 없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을 받은 겁니다. 우리가 이 구원에 대한 감사, 감격, 구원에 대한 은혜, 이것부터 먼저 우리에게 회복이 되어져야 돼요. 내가 구원이 무엇인지 알고 구원에 감사할수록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영적인 힘이 되는 겁니다. 요한일서 4장 7절 8절에 보면요, 사랑이 무엇인가? 이 세상 문화는 남녀 간의 사랑, 뭐 여러 가지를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랑들은 진짜 사랑이 아니에요. 요한일서 4장 7절 8절 보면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화목 제물이 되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그게 진짜 사랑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무 조건 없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위한 화목 제물이 되어주신 거, 그게 진짜 사랑이에요. 그 사랑으로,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죄인 되었던 것, 원죄와 자범죄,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던 그 모든 허물과 죄를 완전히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번 이 공과에서는요, 누가복음 15장에 우리가 잘 아는 돌아온 탕자 그 예화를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둘째 아들은 하나님보다 더 귀중한 것들이 아주 많았죠. 그리스도로 충분 만족이 절대 안 돼요. 세상의 문화가 너무 좋아 보이고 세상에 욕심나는 그런 타락과 방종이 너무 좋아 보였던 거죠. 내가 가진 영적인 이 구원의 축복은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런 상태입니다. 구원받은 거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 되신 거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런데 지금 나는 이런 문제가 너무 많고요. 나는 내 욕심이 채워지지 않고요. 왜 하나님은 내 기도를 응답해 주지 않으시고요. 이런 착각에 빠져 있는 게 대부분의 우리 기독교인들의 모습 아닌가요? 둘째 아들이 이랬던 거죠. 하나님보다 더 귀중한 거, 내가 받은 이 영적인 축복보다 더 귀중한 게 너무나도 많았어요. 그래서 세상을 향하여서 이렇게 달려가 버렸던 거죠. 그리고 마음껏 방종하고 타락하고 살다가 완전히 망해버렸어요. 그리고 스스로 생각한 거예요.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 될 자격이 없다. 나는 너무 많은 죄를 지었고 하나님을 이렇게 떠나버렸기 때문에 난 자격이 없어. 그러니까 내가 종노릇이라도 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자. 아버지에게 가서 나를 하인으로 써달라고 부탁하면 그래도 우리 아버지 집의 하인들은 밥이라도 제대로 먹지 않냐. 이래서 이제 종노릇할 각오를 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죠. 그런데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먼 곳에서 오늘은 내 아들이 돌아올까? 오늘은 돌아올까? 하면서 먼 곳을 항상 보면서 아들을 기다리다가 저기서 아들이 비틀비틀 오는 것을 봤을 때 막 달려가잖아요. 막 먼 곳에서 달려와서 아들에게 내 옷을 벗어서 아들에게 어깨를 덮어주고 내 손에 있는 반지를 빼서 아들의 손가락에 끼워줍니다. 이 반지와 옷이라는 것은 신분을 말하는 거죠. 너는 종이 아니야. 너는 내 아들이었어. 한 번도 잊어버린 적 없는 나의 아들이야. 이러면서 그 신분을 다시 회복시켜주죠. 이게 바로 구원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는요, 하나님께서 영원히 버리지 않으시고 어떠한 잘못을 저질러도 결국은 용서하시며 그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근원적으로 용서를 받았고 앞으로도 영원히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한 모든 허물과 죄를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판단하시면 살아남을 사람이 그 누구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용서받은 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용서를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거죠. 이대지 용서해야 할 이유. 정말 용서해야 될 이유는요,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세계를 알기 때문이에요. 이 땅에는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세계에서는 저 사람이 나한테 어떤 피해를 줬고 저 사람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고 이런 것밖에 안 보이죠. 그러나 영안을 열고 영적인 세계를 보면요, 이 땅에는 지금 또 사탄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사탄이 호시탐탐 노리면서 어떻게 하든 하나님의 공동체인 이 교회를 깨뜨리려고 하고요. 어떻게 하든 하나님과 이 성도들과의 사이를 분리시키려고 하고요. 어떻게 하든지 간에 성도들 사이에 분쟁을 일으켜서 원수되게 하려는 거예요. 그 모든 목적은 교회 공동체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이 사탄에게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사탄을 기쁘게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용서하는 겁니다. 같은 하나님의 가족들끼리 서로가 서로를 세워줘야 되기 때문에 사탄에게 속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용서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2장 14절 15절 그리고 고린도후서 2장 16절 17절에는요, 이 냄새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그리스도의 향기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저는 사실 전도 현장에서 이 그리스도의 향기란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많은 기독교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증거하지 않으면서 자기들이 전도하지 않는 이유로서, 그 핑계로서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긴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저는 이게 좀 기가 막힌 말들이 여러 개 있었는데요. 자기는 절대로 직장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 않는데요. 너무 당당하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나는 절대로 직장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의 눈빛과 자기의 미소와 자기의 모든 행동으로서 그리스도를 말한다는 겁니다. 무슨 브루투스인가요? 전파인가요? 아니죠. 전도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불신자 전도라는 부분을 떠나서요, 우리가 렘넌트를 기르고 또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렘넌트들이 저와 여러분을 보고 아, 그리스도인은 저렇게 사는 거구나, 이런 것이 느껴질 수 있어야 되죠. 예, 그런 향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있어요. 우리가 고린도후서 2장 16절 17절에 보면요, 이런 냄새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요. 옛날 그 로마 시대에는요, 이 로마 장군이 밖에 나가서 전쟁을 딱 하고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올 때 이 포로와 그리고 이게 전리품들을 다 실어서 가져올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이 향을 풍기는 거예요. 향로, 거대한 향로에다가 향을 풍기면서 이렇게 성전 행렬을 딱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성전 행렬이 포로와 전리품을 싣고 향기를 풍기면서 지나갈 때에 그 로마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승리의 향기예요. 그러나 끌려가는 포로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끌려가는 포로 입장에서는 이제 내가 곧 죽겠구나, 곧 노예로 팔려가겠구나, 이런 사망에 이르는 냄새다 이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로마서 12장 20절에 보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겨라. 말하자면 용서하라 이거죠. 그러면서 로마서 12장 20절에는요, 네 원수에게 먹을 것을 주고 마실 것을 줘라. 그렇게 하면 그 원수의 머리 위에 불화로를 올려놓는 것과 같아. 말하자면 고통스럽다 이거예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에 하나님의 택한 사람이라면 그것이 생명의 용서가 됩니다. 그러나 만약 하나님의 택함을 받지 못한 사람에게 우리가 용서해 줄 때 그것은 그 사람의 머리에 불화로를 올리는 것 같아서 오히려 사망에 이르는 냄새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용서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사탄을 기쁘게 할 수 없어요. 같은 하나님의 가족을 용서하고 또 설령 불신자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용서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가장 큰 능력은 무엇인가? 우리 아이들에게 저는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전에는 일진이었어요. 요새는 쌈장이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너희 그 반에서 제일 싸움 잘하는 애, 제일 힘센 애, 그런 애가 강한 아이가 아니야. 힘세다고 강하다고 생각하는 건 정말 수준 낮은 이야기야. 진짜 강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야. 마음이 강하고 영이 강해야 진짜 강한 사람이야. 싸움을 잘하는 게 강한 사람이 아니야. 그러면 자, 요셉을 보자. 요셉은 어떻게 해서 용서할 수 있었을까? 요셉은 복수를 하려고 하면 형들에게도 복수해야 되고 보디발과 아내에게도 복수해야 되고 자기한테 약속을 해놓고도 약속을 깨뜨려버린 그 술 맡은 장관도 복수해야 돼. 근데 요셉은 다 용서했어. 왜냐하면 요셉은 진짜 강한 사람이었거든. 정말 강한 사람은 용서할 수 있단다. 정말 강한 사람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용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구원에 대한 감사가 있기 때문에 진짜 것을 가졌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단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여러분, 과거는 어차피 바꿀 수 없습니다. 이미 지나가버린 일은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가 없어요. 이미 피해를 받았어요. 이미 상처받아버렸어요. 거기에 대해서 내가 곱씹으면서 그 사람을 미워하고 원망하고 갚아주려고 하면요, 그 다람쥐 쳇바퀴는 끝이 없어요. 그 사람은 또 가만히 있겠습니까? 또 저한테 갚아주려고 하죠. 그래서 어리석은 일생을 평생을 다람쥐 쳇바퀴 돌면서 살기에는 우리 렘넌트들의 인생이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용서는요, 그 사람의 그릇이라는 거예요. 용서하고 앞을 향해서 나아가야 됩니다. 이 용서할 수 있는 큰 능력은요, 사탄을 무릎 꿇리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용서할 수 있는 힘, 다른 사람을 배려할 수 있는 힘, 가장 큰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네. 6월의 결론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 기도의 망대를 세워요. 이러면서 24 플랫폼, 25 파수대 영혼의 안테나, 이렇게 6월의 결론이 정해졌습니다. 어렸을 때에 기도의 망대를 세울 수 있으면 이것은 일평생 가는 영적인 힘이 되죠. 24 플랫폼이 뭔가요? 우리 렘넌트들이 하루 종일 기도할 수 없지만 하루에 5분이라도 10분이라도 잠깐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내가 누구인가 393 보좌의 축복을 기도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모든 보좌의 축복이 내게로 모이는 플랫폼이 되는 겁니다. 이래서 나의 영적 상태가 되는 거죠. 25 파수대는 뭔가요? 파수대는 빛을 비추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제는 다른 사람을 살리고 내가 있는 현장을 살리는 게 파수대예요. 누구의 능력으로? 25의 응답으로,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그 25의 능력으로 내가 있는 현장을 살리는 파수대라는 거예요.
영혼의 안테나라는 건 뭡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잠깐이라도 학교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늘 보좌의 축복과 내 학교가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잠깐이라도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가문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안테나가 될 때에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과 내 현장을 연결하는 영원한 안테나가 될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을 살리며 빛을 비추는 안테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기도의 망대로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며 다른 사람을 살리는 주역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 학원복음화 메시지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모든 성경을 다 복음적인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눈을 열어줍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학원복음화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시는 오늘의 메시지, 이 학원복음화 메시지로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세상 살릴 주역으로 자랄 수 있도록 여기에 심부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영광스러운 직분을 주셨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전국과 세계 모든 어린이를 기르는 부모님, 교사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영광스러운 직분을 따라 후대를 위한 플랫폼이요 파수망대요 안테나로 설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늘 승리하세요.